봄에도 하고 가을에도 하고, 아, 이모작을 할 수 있는.
이모자.
천안 수신면에 레드멜론, 레드멜론. 지금 택배가 아주 매일매일 엄청 나가, 엄청. 칠 점 오 브릿지. 와.
이게 많이 나온 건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여기 지금 천안 수신면에 메론이 어마어마하거든요. 한 이 년 전인가 한번 왔었는데 여기 지금 메론이 한참 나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수신면에 그것도 무슨 메론이냐면 레드 메론이 어, 요즘 한참 나온다 그래가지고 한번 만나보러 왔거든요. 자, 따라오세요. 우와, 안녕하십니까.
네.
이게 바로 레드 메론. 네. 오, 야, 이거 지금 얼마나 키우면 이렇게 돼요?
이게 지난 칠월 초에 정식해가지고
칠월 초에 칠, 팔, 구, 어? 두 달 반?
네, 그렇죠. 아니, 아니죠. 보통 한 팔십 일 정도 보고 하는데 올해는 그 워낙 더워가지고 좀 빨리 그 수확 한 사, 오 일 정도 빨라졌어요.
팔십 일 정도? 예. 예. 빨리 했어요. 아, 빨리 했어요.
수확이.
아, 천안 수십 메론이 왜 맛있는지, 다 맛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죠?
맛있게 하니까 맛있지.
<laughs> 아, 맛있게 하니까 맛있는 거고, 소주를 먹는다 이러니까 도수가 있으니까 취하는 거고, 그 얘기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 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뭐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영양 있는 것들을 많이 줘요.
예. 예. 음.
아니, 우리 아까 나중에 보겠지만은 나름대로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을 배양도 하고 뭐 그런, 그런 것들을 계속 영양제를 공급하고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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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저도 이제 예전에 오이 농사를 져봤는데, 오이 농사 졌는데, 이게 어느, 이 수확할 때쯤 되면 이 이파리가 이렇게 싱싱한 거는 거의 보기가 힘들거든요.
음. 네.
근데 이파리가 지금 저쪽으로 딱 봐도 정말 싱싱해. 정말 저쪽으로 다.
그, 그렇죠.
이게 노하우네.
이게 여러 가지가 복합돼야 되는데 어느 한 가지만 갖고는 아니고 뭐 우선 뿌리가 튼튼해야 돼요.
예. 예.
건강해야 돼요.
아, 뿌리가 튼튼해.
그리고 또 뿌리가 또 영양분을 빨아 먹어야 되는데 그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줘야 되고 성, 기르는 과정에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필요한 요소들을 어, 관주를 한다든지 그렇게 뭐 연명해야죠.
그치? 아, 예. 예. 엽면 시비도 당연히 할 거고, 그죠?
전면수도 하고 관주도 하고 그래서 항상 실시간 유지를 해야만이 나중에 아까도 잘라봤, 잘라봤을 때 과즙이, 과즙이 많이 나오고 맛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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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말하자면, 이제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어, 좋은 밥을 먹는 거랑 똑같이 그렇게 해준다 이거네.
음, 그렇죠. 그렇죠. 비타민도 먹고.
<laughs> 어, 지금 여기 하우스가 여기 한 이백 평 정도 될 텐데, 그러면 여기에 지금 요 메론이 몇 주가 들어갔어요?
<laughs> 여기는 구십 미터 기준, 어, 구십 미터거든요.
어, 이거 구십 미터, 예.
오백칠십 주요.
오백칠십 주.
예.
와, 그러면은 오백칠십 주면 요 메론이 보통 세 개짜리 있고 네 개짜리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제 큰 거는 박스에다가 세 개씩 담고, 좀 작은 거는 네 개 들어가고.
네, 세 개 들어가고 네 개씩 들어가고, 거기 한 박스에 그냥 두 개를 대충 합치면 가격이 한 어느 정도 가요?
예. 이거는 키로수에 따라서 이제 아주 대가 큰 거 같은 경우는 팔 킬로그램짜리가 나오고, 좀 작은 거는 한 이 킬로그램짜리가 나오거든요.
예, 예. 이 킬로그램, 예.
그리고 가격 차이가 큰 거는 한 육만 원씩 받고, 작은 거는 한 사만 오천 원씩 받고 있어요.
어, 예. 어, 유실도 있는데, 그래도 또 좋은 게 뭐냐면, 봄에도 하고, 가을에도 하고, 아, 이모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모작.
이모자.
또 잘 먹고 그래갖고 배도 좀 나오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보다도
<laughs> 예.
아직도 현역이니까 평생 일할, 평생 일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거지.
예, 아, 그,
예, 나도 좀 가르쳐줘야 되는데 못 가르치잖아.
당연하죠, 당연. <laughs> 아, 그리고 이게 농사,
일할 수 있는 게 좋은
음,
예, 우리, 예,
거죠.
예,
이렇게.
농사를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 이제 뭐 다 퇴직하는 나이가 다 됐잖아요, 이제.
예,
그래서 그분들, 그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보면, 아, 지금부터 뭐 해야 되지?
그치.
예, 어디 경비를 해야 되나?
걱정되지. 음.
뭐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리고 그 사람들이 취직을 해도 최저임금밖에 못 받아. 응.
안타까운 현실이네.
안타까운 현실. 근데 이제 우리는 뭐 그 또 농업을 해가지고 뭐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배, 아, 이거 배 가리는 거야? <laughs> 아주 <laughs> 물을 하도 먹어서 배가 많이, 나 깜짝 놀랐어.
아니, 이게, 이거 맛있는 배를 만들기 위해서 여름에 덥거든요.
<laughs> 예.
우리가 사실은 아침에 새벽에 다섯 시부터 일을 시작을 해요.
이 안에 들어오면 얼마나 더워. 예. 예.
어,
그러고서는 한 열 시까지도 못 해요, 더워서.
아, 맞아.
근데 물론 사람도 사서 쓰긴 하는데 꼭 사람이 하루 종일 필요 없는 일, 이렇게 애매모호한 경우는 주인, 주인이 또 해야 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말 쉽게 뭐 사람 사람 쓴다 하지만은 사실은 주인이 해야 돼요.
아, 그럼.
그래야 좋은 품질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든 작물은 일단은, 응? 주인의 손길을 타야 되고 발자국을 먹고 이게 자란다 그러잖아, 그게.
아, 그러면 음.
예.
외국인 친구를 시키면은 몇 번씩 확인해야 되고 단순한 일만 시키고 그래야지, 이렇게 뭐 수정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중요한 부분을 할 경우는 나중에 보면 잘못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응. 그치, 그치. 아. 응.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어, 사실 우리 농장에도 한 박스를 보내줬거든요.
음.
진짜 이따만한 거. 그래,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일단은 메론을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고서. 근데 맛있어요, 솔직히. 아, 아, 진짜 맛있어, 그죠?
우리 고객님들은 처음에는 약간 의심스러워가지고 한 박스만, 한 박스만 샀다가 오, 맛있네 하고 다시 또 좀 늘어나고 늘어나고.
예, 레드 메론이. 예. 또, 또 주문, 주문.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이 사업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뭐 직장에, 예, 예, 우리 추석 선물용으로 뭐 몇십 박스씩 하는 분들 많아요.
아, 공장에 막 이렇게 선물. 예. 지금 열한 동 지금 하고 있죠.
예,
열한 동인데 지금 뭐 아까 보니까 뭐 세 동밖에 안 남았다, 이게.
예, 예.
그럼 뭐 내가 유튜브 찍어도 봄에는 <laughs> 맛봐야 되고 거의 끝나고.
올해, 올해는 아마 거의 지금 주문도 많이 들어오가지고, 예, 몇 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몇 번.
<laughs>
이게 바로 천안 수신면의 레드멜론, 레드멜론. 아, 이제 좀 지나면 이게 더 얇아져요, 이게?
음, 이 색깔도 빨개게 그, 변하고.
예. 이건 지금 바로 따기 때문에 숙성이 좀 덜 된 거죠, 이게.
예, 예.
어, 그래도, 그래도 맛있지 않나?
예, 한번 먹어봐요.
예, 맛을 한번, 예. 아, 이렇게 파내고.
예.
아,
한번 드셔보세요.
음.
달아. 이게 숙성되면은 그냥이지.
아, 이거 오늘은 이제 이거 바로 따서 이런 거고.
예, 그런데.
음.
바나나도 찾아놓으면 싱싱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듯이 좀 더 숙성시키면 여기까지 더 빨개, 색깔이 빨개지면서 이 피부도 얇아지고 그래요.
아, 육즙이 막 나오는 것 같아.
예.
와, 하여튼 택배가 매일매일 엄청 나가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 많이 나왔다. 십칠 점 나왔다. 많이 나오, 이렇게 나오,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와, 십칠 점 오 브릿지. 와.
제일 많이 나온 건 십팔 점 몇 팔까지 나와.